여러분 안녕하세요. 은악입니다. 오늘은 로블록스를 해볼 거예요. 그, 어, 어저께인가? 아하, 이게 아닌데, 직진? 어, 네, 여기에서 로블록스 해주세요. 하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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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트. 이렇게 보내놨거든요. 그래서, 네, 내일 올라갑니다. 근데 어떤 걸로 할까요? 라고 했는데 답장이 안 와서 제가 제일 좋아하는, 어, 어떤 거 할까 지금 고, 고민 중인데, 마인크래프트? 어, 로블록스로 마인크래프트가 있군요. 사실 이거 전 프리즌 라이프 하려고 했는데 마인크래프트 이걸로 한번 해볼게요. 그리고 댓글 달아주신 분들 정말 감사드립니다. 뭐 할지 정말 고민이 많았거든요. 와우, 와우, 대박. 어, 다리다. 이거는, 오호, 굿. 우와. 어, 아야, 아, 왜 때려요? 왜 때려? 왜 때려? 왜 때려? 왜 때리는 거예요? 왜 때리세요? 왜 초면 때리세요? 허이, 허이. 이거 불로 칠 때 어떻게 하지? 어? 이거 그냥 손을 꼭 하면 되네요. 저기요? 헐, 양아치군요. 아, 죄송합니다. 티티티티티. 근데 정말 마인크래프트 같네요. 와우. 그러면 엔피씨 마을도 있을까요? 근데 왜 이분은 저희 따라오세요? 같은 방향인가요? 와우. 여, 요즘 뭐람 대박이다. 와우.
어, 저, 저, Hello. 어, 철제네요? 아, 아유, 왜 때려요? 어, 음, 음, 무슨 일이 있었나? 꿈과 희망의 세계, 마인크래프트, 로블록스 편. 나무들은 다른 분들이 다 찍었나봐요. 헐, 난 어떤 거를 제야 할까요? 어, 아, 여기 있다, 여기 있다. 아유, 드디어 발견했네. 근데 이제 좀 렉 걸리더라고요. 아유, 이걸 질질 누르면 돼요. 그러면 따다다다다다다다 마인크래프트처럼 따다다다다다다다다다다다다다 또또또또또또또또또또또또또또또또 또또또또또또또또또또또또또또 휴, 내 집 다 챘고요. 정말 내 집 채는 것도 정말 힘드네요. 마인, 아직 로블록스 편 마인크래프트는. 비켜! 도도도도도도도도. 어라? 근데 이건 뭐죠? 아, 흙이네요. 흙, 흙, 흙. 왜 안 되지? 어? 어디 갔지? 어? 어, 누구 집이네요. 똑똑똑. 아무도 안 계시나? 누가 여기 나무 최대한 많은 것들이 있네요. 토토토토토토. 잠깐만. 근데 어제 몬스터 있나요? 잠깐만, 그 생각을 안 했네. 몬스터가 있나요? 몬스터가 있으면 빨리빨리 나무를 캐야죠. 이렇게 그냥 서슴서슴 있으면 안 돼요. 어허. 그럼 다음 나무 캐자. 어, 근데 엔피씨 마을은 있나? 아, 어, 뭐, 물이 참 신기하네요. 아닌가? 이건 물 아닌가? 이게 물인가?
나무를 누가 이렇게 해놓은 거지? 아껴 쓰라는 말 못 들었나? 어디 이거를 또또또또또또또또또또 또 오케이. 어, 어떠, 어떻게 지우는 거지? 어떻게 지워? 오, 진짜 마인크래프트 같네요. 어, 이거를 이렇게 이렇게 제자대 만드는 것도 일이네요. 이거 어떻게 제자대를 만드는 거죠? 음, 어, 어, 어떻게 만드는 거지? 흠, 음, 이거는 못하겠네요. 매우 어려워요. 매우 어렵군요. <laughs> 어, 그러면 이걸 한번 해볼까요? 베이비. 제가 이걸 해봤나? 음, 일단 로블록스 해달라고 해서 일단 여러 가지로 해볼게요. 음, 아, 제가 알기로는 이거 무료로 옷을 바꿀 수가 있어요. 자, 저는 헐, 뭐지? 뚱뚱해졌어, 갑자기. 이걸로 해보, 해보고. 근데 저 뚱뚱해졌어요. 아, 한번 나가, 한번 재설정 해볼게요. 와, 어, 다행이다. 휴. 이거, 이거 노란색 버튼 이건가? 아, 됐다. 이거 누르면, 음, 이걸로 해볼게요. 옷은 제수복도 있네요. 하다 하다. 검은색? 오호, 예쁘다. 저만 예쁘나요? 이거랑 딱 어울리지? 음, 약간 안 맞아. 음, 이것도 부족해. 음, 이것도 색깔이랑 안 맞고. 음, 음, 아니야. 아니야. 그러면, 어디, 음, 이걸로 한번 바꿔볼게요. 음, 이거? 이것도 안 맞고, 이거랑 어울리는 게 있으려나? 어, 안 맞고? 안 맞아. 어, 이, 딱 이거 같은데, 그러면, 어디, 이거? 음, 그냥 요렇게 한번 해볼게요. 룰루랄라. 피자! 냠냠냠냠냠. 또, 어, 으짜, 어. 근데 이거는, 아야, 파쿠르가 있네요. 파쿠르. 파쿠르. 매우 쉬운 파쿠르였다. 여지도 미끄럼틀 있네요. 아, 웅다탕 쿵탕 하면서 넘어지면서. 근데 저기에 무슨 건물도 있는데 한번 가볼게요. 헤, 헤엄치면서.
다 왔다가 아니고, 근데 여기는 사람이 별로 없네요. 점프. 삼백 골드? 어허, 여기는 이제부터 인지은소, 아니, 임은악 소물이다. 지은은 또 제 별명인데 또 헷갈렸네요. 그 제가 그 뭐냐 책 같은 걸, 어, 소설 같은 거 쓰면 사람들이 그걸 칭찬해줘서 지은이 할 때, 그 글쓴이의 지, 지은이 할 때 그런 지은이로 하고 있거든요. 여기는 화장실이고 앉을 수 있나? 어허허, 어허, 따뜻하다. 이거는 유모차. 이거는 하트 뿅뿅. 그것도 짜릿한데 분들한테 하트 뿅뿅. 이 층도 있네요. 어허, 여긴 침대. 여기 이거 누울 수 없나? 이거는 앉는 거? 이건 눕는 거 없나? 흑흑후. 짝짝짝. 잠깐 팔이 떨어질 건 그냥 원하는 척. 음, 아하, 아, 찢었다. 근데 이거 야, 요술봉은, 음, 저는 강아지, 어라? 와우, <laughs> 세상에, 어, 뽀글뽀글. 와우, 대박. 인지 이런 뜻이었구나. 근데 원래대로 하려면 죽어야 되나 또? 으악! 이거 그 팩 소환하는 줄 알았거든요. 근데 아니었나봐요. 제 집이 저 빨간 집이었는데 한번 다시 들어갈 수 있나 봐볼게요. 어프, 어프, 어프.
휴, 들어갈 수 있나? 일단 빨간 집들 한번 볼게요. 일단 은악 삼이라고 써, 아, 여지다. 들어갈 수 있네요. 예. 자, 이제 옷을 다시 바꿔야겠네요. 하하. 잠점. 근데 이건 뭐지? 와우. 피자? 계속 피자 이러네요. 피자. 됐다. 웃음? 어, 어, 음, 어, 음, 어라? 누가 들어오셨네요. 안녕하세요. 아, 이것들은 사야 되네요. 아하하. 안녕하세요. 또 여긴 제, 집, 제 집인데 어떻게 들어오시는지 잘 모르겠지만, 어, 그래도, 아, 안녕하세요. 어, 그, 그러면 이만. 여기는 뭐, 여기는 수영장인가? 실제에서는 이렇게 난간에 지붕 위에 올라가면 위험합니다. 팩도 돈 줘야 되고, 별 모양 눌렀더니 이것도 돈 줘야 됨. 음악도 돈 주고, 돈 줘야 할 게 많네요. 여기는 주방, 여기는 화, 여기는 화장실. 잠깐 아까 전에 그 빨간 집도 있는데 거기는 누구 집일까요?
어허, 이름 짠 지은 분이네요. 이거 서로 집에 돌아갈 수 있나? 못 들어가네. 근데 저분은, 어, 아까 제 집 문이 열려 있었나봐요. 어, 나가셨나? 아, 이거는 말고. 뭐지? 뭔가 덜컹덜컹 소리가 났는데. 이거 티비 볼 수 있나? 음, 음, 네, 못 보네요. 어허. 잠깐, 그러면, 음흠. 어떻게 문을 잠글 건, 잠근 거지? 음, 여기에 어떤 분들이 있을까? 어, 제 친구도 있고 그러네요. 여기는 해변가. 근데 여기에서 별로 할 수 있는 게 없으니까 다른 게임으로 넘어가 볼 건데 이십 분이네요. 벌써 그만큼이나 지났나? 이거는 유모차. 유모차. 피자. 냠냠. 근데, 아, 아, 그리고 그러면, 어, 제가 소드아트 온라인에서 잠깐 소개할 거 있는데, 소드아트 온라인으로 뿅! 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소드아트 온라인 인테그랄 파트에 돌아왔습니다. 일단 나온 거는 이거 하루에 한 번 쓰는 리즈베가 재, 재료 수집인데요. 어, 얘 몬스터가 어떻게 생겼더라? 그리고 앞으로 그 선인장 이벤트가 나올 것 같아요. 얘 그거 같지 않아요? 그 오 층의 그 재물. 오호.
분리되는 것도 똑같고. 이렇게 한, 하루에 한 번 끝이에요. <laughs> 뭔가 보상이 엄청 많네요. 어쨌거나 그리고 이거 말고 하나 더 나왔는데 그건 아바타거든요. 그 아바타는 아, 이, 이런 것도 나오진 나왔고 이거 아바타 파티 자울 이제 나왔어요. 이거는 한손 진검, 한손 살검, 활, 상, 도찌, 어, 그리고 둔지, 방패 등등으로 다 아바타가 있는 거예요. 이렇게 맨 왼쪽부터 소개하자면 한손 진검, 그 옆에는 한손 살검, 그리고 바로 밑에 있는지 한손 진검 밑에 있는지 아마 한손 두, 둔지가 같고요. 한손 둔지 옆에는 창이고요. 그리고 한손 둔지 밑에는 도찌인 것 같고, 그리고 도찌 옆에는 방패고, 그리고 도찌 밑에 있는 건 작은 걸 보니까 어, 단검인 것 같고, 그리고 또 그, 그 옆에 있는 게 활이네요. 어, 지타 아바타 라인업은 크리스마스 아바타고 설비노 지랑 입춘 전날 아바타고 쇼콜라 아바타, 그리고 크리스마스 아바타 이천십구 년 거 이렇게 있네요. 레벨 사는 팔 퍼센트, 십일의 오 도에서는 무지 아바타 한 개 합정 라고 하네요. 네, 오늘도 은하기였고요. 구독, 좋아요 잊지 말고, 어, 다음에도, 어, 영상을 빨리 올려, 올리고 우리 노력하고 있으니까 많이 많이 봐주세요. 구독, 좋아요, 알람 설정까지 감사합니다. 안녕.